여러분의 김치볶음밥이 맛이 없는 이유는 되게 간단합니다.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식감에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식감이 안 좋으면 음식이 맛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이유는 불쾌하기 때문에 맛이 있어도 맛이 없게 느껴지는 겁니다. 저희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이 두 개의 식감이 겹치는 겁니다. 양파와 김치. 근데 차이점이 있다면 김치는 맛이 강렬해가지고 둘이 식감이 같아도 얘는 맛있게 먹을 수 있지만 얘는 정말 맛이 없어지기 때문이죠. 그래서 첫 번째로 보완을 하기 위해서 양파는 다져줍니다. 너무 곱게 다질 필요는 없고 그냥 입에서 씹히지만 않을 정도로만. 마늘은 3개. 그래서 얼추 다져주고 김치볶음밥에 삼겹살을 쓰겠습니다. 아무 돼지고기나 써도 되고 뭐 베이컨부터 시작해서 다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이건 조금 도톰하게 자를게요. 음식을 하실 때 어떤 재료의 식감이 들어가고 어떤 재료의 식감이 안 들어갔을 때 가장 어울릴지 생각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러면 이제 재료 손질 끝났습니다. 자, 그래서 포도씨유를 살짝 먼저 둘러주고, 고기 같은 거는 밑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밑간을 살짝 해놓을게요. 그래서 열이 올라오면 삼겹살 기름에서 나오는 기름을 뽑아주고, 그리고 고기를 좀 겉을 익혀주면서 풍미를 더 살릴 수 있죠. 이런 고기가 들어간 음식은 보통 고기를 제일 먼저 넣잖아. 볶음밥이든 뭐든 항상. 그러면 고기를 크게 자르면 좋은 점이 그 퍽퍽해진 걸 막아줄 수 있어. 큰 덩어리일수록. 여기서 포인트는 센 불로 고기를 세게 볶아준 거야. 곳곳에 색이 나기 시작하면 고기에 마늘과 양파도 넣어줄게요. 김치는 이미 저 잘려져 있는 거 쓰는 건데 그냥 이렇게 뭐 한 입 크기 정도 잘려져 있는 걸로 쓰겠습니다. 김치는 큰 게 좋아요. 딱 김치는 씹었을 때 터지는 맛이 있어가지고 조금 큰 게 좋습니다. 왠지 모르겠지만 보통은 김치를 다지고 양파를 크게 넣는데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. 왜 그렇게 하는지. 그래가지고 이제 김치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김치는 잘 볶아줘야 훨씬 맛있죠. 그래서 같이 잘잘 볶아주면 이제 김치의 신맛이 날아가고 그 특유의 볶은 김치 향이 올라올 때 있잖아. 여기서 조금만 더 볶아줘요. 그 향이 좀 나면 줄여주고, 간장, 이거 포인트입니다. 간장 한번 졸여줘야 됩니다. 간장 좀 넣어서 한 스푼 정도만 넣어서 재료에 이 향이 같이 벨 수 있도록 졸여줍니다. 고추장은 취향대로 쓰기 싫으면 안 넣으셔도 되고 저는 한 숟가락 정도만 넣을게요. 그리고 미림 같은 거 있으시면 살짝만 넣어줘서,
먹다 남은 소주 같은 거 써도 되나?
소주? 소주는 좀 별로인 것 같고 청하나 미림, 햇반을 넣어서, 잘 안 나오네요 햇반이. 자, 그래서 밥을 일단 먼저 펴줘요. 제일 중요한 거는 밥이 골고루 어디 바를 수 있도록 빨리 펴줘야 됩니다. 설탕 좀 넣어줘야 돼요.
설탕을 한 스푼 정도 살살살살 볶아주고, 밥을 이렇게 펴주는 게 엄청 중요해요. 그래야지 밥이 이렇게 하나하나 살아있는 식감이 살아나게 됩니다. 다 볶아지면 불을 끄고 들기름을 살짝 둘러주고, 참기름 쓰셔도 됩니다. 불 끈 상태에서 한 번 더 이 기름에 비벼줘요. 볶음밥을. 자, 이렇게 윤기가 나면 끝난 겁니다. 이거 뭐 플레이팅이 뭐 있습니까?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밥에 떡지질 않아. 이렇게 하면 하나하나 살아있습니다. 김치도 작게 했으면 진짜 그냥 고기밖에 안 느껴지거든? 근데 확실히 딱 씹으면서 고기 식감과 김치 식감 같이 섞여가지고 식감이 되게 좋아.
한입 하시죠. 그 맛 그대로 나. 고깃집에서 막 먹던 그 맛있는 볶음밥 그 느낌 그대로. 그리고 고추장 때문에 엄청 진해, 진짜.
고추장이 그런 부족한 감칠맛을 잡아주지.
음.
그러니까 식감이 되게 좋아. 확실히.
식감도 좋고 강렬해 맛이.
맞아.
맛있다.
이런 게 단순히 제가 물론 양식 전공이지만 조리에 대한 기초적인 개념이나 이런 거를 되게 많잖아요, 그런 게. 근데 그런 게 사실 뭐 그게 양식에만 적용된 게 아니라 한식, 중식 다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기본적인 조리 개념을 적용한 간단한 요리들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